조동사 중에 지금 do가 또 조동사잖아요. Don't 생겼잖아요.
네.
긍정문에서 부정문 만들 때 do not이 들어갔죠?
네.
이것도 조동사죠.
네.
어, 네.
조동사에 보면 크게 기능을 담당하고 의미를 담당하고 구로 된 조동사가 있고 to부정사, 그러니까 부정사로 된 조동사가 있죠. 기능을 담당하는 것과 의미를 담당, 의미는 뜻이 있다는 거고 기능은 뜻은 없는데 얘네들가 있어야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do는 의미야, 기능이야? 기능이죠. 그래서 do는 기능이고 이제 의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의미 조동사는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원래 조동사인데 딱 뜻이 있는 거.
어, can,
그렇죠. 또 will.
May, will.
뭐 이런 거죠.
may,
이런 거. 구로 된 거는 또 뭐가 있죠?
어, must.
분위기가 중요해져요. 아니, 구.
Used to, used to,
단어 두 개 이상 되는 거.
아, 구.
used to,
Used to. 또
ought to.
Have to, have to.
ought. Ought는 근데 used to나 이런 것들은 부정사로 이제 구는 구긴 구인데 이제 부정사, to부정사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Have to는요?
그런 건 이제 따로 빼고 have to 이런 거 빼고 그런 거 말고 had better.
아, had better. 아,
또
have better.
Would better. 그건 아닌가?
would better, would rather.
아,
그치? 차라리 뭐 하는 게 낫겠다. Would rather. 그런 게 구죠?
예.
이런 것들이 있죠.
재밌다.
왜 저럴까 진짜.
자, <laughs> 나는 이해를 못하겠다 이거죠.
그가 무슨 말하는지.
그가 뭘 말하는 거예요? 그가 말하는 것을, 이미 말했던 것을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 몇 형식이죠?
아니요. 네.
주어 동사.
네.
몇 형식이냐고.
삼형식이요.
목적 절이죠?
네. 재밌다.
필요한 말만 하세요. 자, can하고 could 나왔죠?
네.
Can은 뭐예요? 능력이죠?
네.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요청.
요청을 하는 거죠. 뭐 can you 이렇게 can you close the door?
네.
문 좀 닫아줄래요? 그 다음에
네.
이건 뭐죠? 자, 일단 하나씩 하겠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that절을 that이 생략된 거고, 나는 내일 학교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나는 내일 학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알겠죠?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고, can을 쓰면 되겠죠?
네. 네.
이건 무슨 뜻이죠? 나는 내일 학교에
어, 갈 수 있을 것이라고.
갈 수 있을 것 같은 능력이 있다.
뭔 소리야?
갈 수 있을 거라고.
있을 것이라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will 있잖아요.
네.
will can이 아니고 뭐야?
Be able to.
be able to로 이렇게 바꿔놨죠?
네.
그래서 able이 무슨 뜻인데?
뭐가 능력이 있다.
능력이 있는.
는, 그렇지. 는으로 끝나야지. 그래서 be able to 동사면 동사할 능력이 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can, will can 안 되니까 조동사 두 개 나란히 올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will 뒤에는 부정사로. will must, 이거는 will must는 안 되잖아. 그럼 뭘로 바꿔야 돼?
Will have.
Will have to go 하면은 가야만 할 거다.
할 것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Could you please say it again? Say it again? 존댓말이죠? 요것도 존댓말이고 요것도 존댓말이네.
네.
그것을 다시 좀 말해줄래요? 다시 말해줄래요? 이렇게.
네.
Can you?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Could you와 can you의 차이는?
좀 더
존대.
존대죠? 과거가 아니야. 그죠?
네.
과거형으로 써서 존댓말 쓰는 거예요. 다시 말해 주시겠어요? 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근데 can I 하면은 내가, 그치? 이건 허가를 구하는 거죠. 요청이 아니고. 그래서 내가 너에게 favor이 뭐죠?
호의.
호의를 물어보다. 이게 뭔 말이야?
호의를 prove.
호의를 물어보다. 너에게 호의를 물어보다. 이게 뭔 말이냐고.
도와줄 수 있는?
어?
도와줄 수 있는?
응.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있냐? 호의를 요구하는 거니까 물어보고 요구하는 거야. 자는 사람 있어요. Can I ask you a favor? 몇 형식이죠?
삼형식이요.
사형식.
아,
에게 을를. 알았죠? 이거 바꾸면은 Can I ask a favor of you?
네.
Of you? 추측. What is said? 주어죠? 네가 말했던 것은 can't be true. 뭔 말이죠?
어?
진짜가 아닐 수도 있고.
틀림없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100%다. 몇 프로 추측?
100%. 아니,
100%예요. 자, 얘는 뭐의 반대말이죠? 100% 추측. 뭐 있어요? 틀림없이.
must.
그렇지. You must be Korean. 너는 틀림없이 한국인일 것이다.
한국인은
100%다. 그거의 반대말은 must not이 아니라 cannot입니다. 무슨 뜻이야? You can't be Korean. 너는 틀림없이
음,
한국인이 아닐 것이다. 그지? 몇 프로야?
100%.
100% 확신하는 거예요. 네가 범인이야, 뭐 이런 거. 네가 말한 것은 틀림없이 100% 진실이 아닐 것이다. 오케이? 진실일 것이다 하면은 뭐야?
뭐,
must야. 가능성도 되죠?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 문제는 다시 나타낼, 드러날, 발생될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는데 can하고 could의 차이는?
가능성이
가능성이 어떤 게 더 세?
can,
그렇죠. 이거는 좀 더 약하죠.
네,
그러할 가능성이 있다. 이 가능성이죠. can하고 could는 그래서 가능성, 추측, 허가, 요청 이런 것들이 되죠. 능력까지. may하고 might. 과거형이 어떤 거죠?
my,
might인데 과거로 쓴 적이 없어요.
네,
뜻은 과거가 아니고 그냥 뭐뭐일지도 모른다죠. 근데 왜 굳이 현재형과 과거형으로 나눠 이렇게 똑같은 건데 왜 그렇게 나눴을까요? 굳이
좋지,
좀 더 요만큼이라도 좀 더 이렇게 희박하게 이렇게 존칭 쓰고 싶으니까. 불확실한 추측, 존칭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추측일 때 뭐뭐일지도 모른다니까 may를 써도 되는데 might 써서 좀 더 이렇게 약하게 했죠.
네,
너는 그의 강의를 totally 완전히 이해를
안 했을, 못했을지도,
하지 못할 것 같다. 완전히 이해 못할 것 같네. 이렇게 약간 무시적인 <laughs> 발언을 한 명 자고 있고요. May I see your ID card? 내가 너의 ID 카드, 신분증을 봐도 될까요?
아이디 카드를
라고 존댓말을 하는 거예요. Can I see보다 훨씬 존댓말이죠.
정중한 부탁입니다. Would you mind ing? 이렇게 해야 돼요. Would you mind ing예요. Mind가 무슨 뜻이에요, 원래? 마음 말고 동사잖아. 동사잖아. Mind가 무슨 뜻이야? 마음이 쓰이다, 싫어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Would you mind ing? 이렇게 해야 돼요. 뭐뭐 하는 거 좀 싫어하겠냐? 이건데 부탁이니까 좀 뭐뭐 좀 해줄래? 이거예요. Would you mind turning off your mobile phone? 네 핸드폰 좀 꺼주시겠어요? 알았죠? Do you mind ing 하면은 좀 더 반말이기 때문에 좀 꺼줘라! 좀! 이거예요. 근데 would you mind예요. 서서히 엎드리는데 안 돼요. 자, would rather 나왔죠? 무슨 뜻이죠?
차라리 몸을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이거죠? 이거 I가 많이 나와요. 내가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나는 차라리 기다려서 그를 좀 이렇게 만나는 게 낫겠다. See가 보다, 만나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우연히 보는 거니까 우연히 만나는 거죠. 그래서 see you later 그러잖아요. 나중에 보자 이거. 나중에 만나자. 길 가다가. 희망. Would like죠? Would like가 뭐랑 같다? Want.
위
원하다. 나는 가고 싶다. 영어로
I want to.
I want to go. Would like를 해보세요.
I
I would like to go. 그죠? 차이점은?
want to.
차이점은 want로 쓰지 왜 굳이 would like를 써요? 길게. 어? 그렇지! 정중한 표현. 조동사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니오필법. 파란 색깔. 이거 식당 가면 많이 쓴다 그랬잖아요. Would like. Would you like to something to drink? 뭐 이렇게. What would you like to do? 뭐 이렇게. Would like는 식당 가서 쓰는 거죠. 그 종업원들이. 손님은 왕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메시지 남기시겠어요? 원래는 do you want to leave a message 이건데 메시지 남길래 이거고 남기시겠어요? 이해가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 대놓고 자는데 이제? 놔두세요. 그 나머지로 저기 영상 보면 되니까. 자, must.
두 가지가 있죠?
네.
첫 번째,
의무.
해야
뜻, 해야 한다. 추측은 틀림없이 100%다.
틀림없.
반대말은
cannot.
cannot, can't. I must make a choice in the near future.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에 나는 선택을 해야만 한다. 요거는 나는 가까운 미래 선택을 will, must인데 must를 have to로 바꾼 거죠. 안 되니까. 해야만 할 거다. 강한 추측. 거의 비동사 많이 나와요. 일반 동사와도 되는데 비동사 많이 나와요. 그는 비동사 proud of, 뭐뭐를 자랑스럽게 여기다죠. 그 자신을, 자기 자신을 틀림없이 자랑스럽게 여김이 틀림없다. 자기 자랑이 충만하다. 자기애가 충만하다. 자기애가 충만하는 게 좋아요? 자기애가 없는 게 좋아요?
충만하게
있는 게 낫죠.
있는 게 훨씬 낫죠. <laughs> 훨씬 나아요. 자, 그 다음에 should, ought 같은 말이라고 했죠? 뭐뭐 해야만 한다. Must와 must의 차이가 뭐라 했죠? Should가?
must는 세게 말하는 더 약하게
응.
권유.
말하는.
그렇죠. Must는 세게 말하고 should는 약하게 말하면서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Had better?
뭐 하는 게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아까 would rather가 비슷하죠? 근데 would rather는 주어가 뭐가 많이 온다?
나.
I.
그쵸. 나. 아, 내가 차라리 그거 해야 되겠다. 이렇게. 근데 you는 충고하는 거니까, had better는 충고하는 거니까, 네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너 그렇게 하는 게 낫겠어. 라고 약간 기분 나쁘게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you should not, you ought not to bring your bike into the classroom. 너는 교실 안으로 네 자전거를 가져오면 안 돼. 교실 안으로 자전거를 끌고 왔어요. 의무죠. 가능성. 나의 아들은 몇 분 후에 집으로 되돌아올 것이다. 우리 어떤 가능성이라고 했죠? Should는?
네?
아니, should도 어떤 가능성이라고 했잖아요.
네.
어떤 상황일 때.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래 가능성이 있어. 몇 시에 몇 차 타고 뭐 어디 갈 건데 얘가 아마 지금쯤 얘가 이거 탔을 거야. 라는 가능성. 기억 안 나죠?
복습의 힘이 필요하겠네요. 그런 가능성일 때 should를 쓰죠. 그래서 우리 아들은 지금쯤 몇 분 후에는 아마 집에 도착을 했을 거야. 이렇게 가능. 왜? 아들이 몇 시 몇 분까지 도착해서 어떻게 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죠? 미래를 한번 추측해 보는 거예요. 가능성을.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자, 여기 after 왜 안 쓰죠? 오, in이잖아. 몇 분 후에라고 해야 돼요. 몇 분 안에가 아니고.
네.
왜 여기 after 안 되죠?
After 뒤에 주어 동사.
아, after 주어 동사? 또 되죠. 그거는 이제 접속사로 쓰인 거고. 전치사도 돼요. 명사 후에. 방과 후에 되잖아요. After school.
시간이니까.
그치. 시간은 in을 써야 되고, 방과 후에 또 뭐 있지? 너 다음에, 뭐, after you. 이런 거 할 때는 after 써야 돼요. 그 이유는, 여기 명사가 있으면 명사 끝나고 그 다음이거든. 학교가 끝나고 그 후에 정확한 그게 있죠. 그 후에 아무 때나. 근데 이거는 몇 분 후에라는 말은 몇 분 안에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 몇 분이 흘러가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이런 그 안에 바로 이런 느낌이 있는데 after a few minutes 하면은 몇 분이 딱 끝나야 돼, 일단. 그런 다음에 그때 어느 때든지 만나는 거야. 예를 들어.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어쨌든 시간 몇 분, 뭐 몇 초, 뭐 이런 거 할 때 in 쓰세요.
네.
너는 오늘 그 지하철 타는 게 좋겠어, 타고 가는 게 좋겠어. 라고 하는 거죠. Used to 무슨 뜻이죠?
음,
뭐뭐 하곤 했다. Would는? 얘랑 같이 했잖아. 지금 뭐뭐 하곤 했다겠죠. 둘 다 뭐뭐 하곤 했다. 차이점은?
지금 하는지 안
지금 뭐라고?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지? 이거는 지금 안 한다.
안 하는.
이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네.
원래 would가 will의 과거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능성이나 추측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존댓말 쓸 때도 하고. 하지만 여기서는 뭐뭐 하곤 했다. 또 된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used to는 지금 안 한다. 그때는 했지만 would는 그때 하곤 했지라며
그래서,
회상을 하면서 추억을 되돌려 보기도 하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지금 하는지 안 하는지는 아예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거 물어보면 안 돼, 그냥. 아, 옛날엔 그랬었지. 이렇게 해야지. used to는 지금 안 해! 이게 중요한 거고. 나의 아버지께서는 밤 늦게 집에 돌아오곤 하셨지. 지금 여기는 가로치고 이게 똑같다고 생각해, 이렇게 썼잖아요. 아니죠. Used to return 하면 돌아오곤 하셨지만 지금은 안 그러셔. Would라면 그러곤 하셨지. 그때 참 술 냄새 많이 나셨지. 뭐 이런 거죠. 과거의 계속적인 상태, 그러니까 지금 안 하는 거. 엄마는 모델이곤 하셨어. 모델이셨어. 하지만 지금은 안 하셔. 베이비 모델. <laughs> 그거 알죠, 그거? 애기 수영하는 거. <laughs> 몰라요, 그거? 아무도 안 봤어요? 애기 태어난 애기 몇 개월인가? 뭐 이렇게 되면은 물에다 집어넣으면 그냥 수영하잖아요. 물속에서. 뭐 아는 척 하는 거. <laughs> 있어요, 하여튼. 조동사 have pp 하면은, 자, 조동사 have pp예요. 조동사 have pp, 오케이? 이 told가 뭐의 과거 분사죠, 지금?
네. 그래서 아빠가 데리러 오지
네, 가요. told가 뭐의 과거 분사죠?
네,
어?
네,
Tell이죠? 과거랑 똑같이 생겼죠?
네.
나는 너에게 말을 뭐라고 해석해야 돼?
음,
자, 했어야만 했는데 라고 이제 후회를 하는 거예요.
거야. 아,
아, 말했어야 됐는데 근데 까먹었어. 그러면 should tell 하면은 나는 너에게 말해야 해 이거고. 이해돼? 그냥 told만 하면 나는 너에게 말했어 이거고.
네.
근데 should have pp는 말했어야 됐는데 이렇게 후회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법 안 배웠죠? 나중에 가정법 배우면 이런 거 배워요. 비슷한 거. 말했어야 됐는데 안 했다. 후회하는 겁니다. 적어도 20명의 인간들은 조동사 have pp 그 홍수에 의해서 물 막 하는 거 죽임을
방,
당해
들지도
쓸지도 모른다. 그치? 죽임 당했을지도 모른다. 근데 may 요거 빼면 돼요? 뺄 수 있어?
네, 이 뭐를 빼요?
May 현재 may be killed, may be killed 형 수동태잖아. 죽임을
당했.
자, 봐봐. 아니, 해석을 좀 해봐요. 이거는 may have pp잖아.
네.
근데 만약에 여기다 그냥 이렇게 썼어. May be killed, 이게 수동태.
네.
무슨 뜻이야?
죽었을지도 모른다.
아, 수동태. 적어도 20명의 사람들이 홍수에 의해서 may be killed 뭐냐고.
죽임을 당했을지 모른다. 죽임을 당했을지 모른다.
죽임을 당할지도 모른다잖아. 죽임을 당할지도 모른다.
아,
앞으로 일어날 그거를 추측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잖아, 지금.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른다잖아.
네.
그래서 have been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뜻이 다르죠? 그 다음, 그는 all night가 뭐야? 밤새도록. Every night랑 all night 다른 거 아시죠? Every night는 뭐야?
매일 밤.
매일 밤. All night는 밤새, 하루를 얘기하는 거예요.
밤새.
Every night는 매일매일 밤이고. 하루 밤 내내 stay가 뭐죠? Stay?
머물러.
머물러 있는데 up이 뭐야? Stay up.
일어나 있다.
그렇죠. 안 자고 일어나 있다. 그는 틀림없이 밤새도록 깨어 있었을 것이다. 100%다. 깨어 있었을 것이다. 과거 얘기하는 거죠, 지금? 만약에 여기도 현재형으로 그냥 have pp 말고 그냥 현재형 He must stay up all night. 이건 무슨 뜻이야? 그녀는 밤새도록, 그는 밤새도록
깨 있어요.
틀림없이 깨 있을 거다. 뭐 저거 추측 말고 다른 걸로 하면, 강요로 하면은, 의무로 하면은 깨 있어야만 한다 이거고, 추측을 하면 틀림없이 깨 있을 것이, 깨 있는다 걔는. 근데 이게 현재형이죠? 언제 깨 있는다는 얘기야? 밤새도록. 언제 깨 있는다는 얘기야?
미래,
미래?
과거.
틀림없이 걔는 밤새도록 깨 있어. 100%야. 언제? 지금 또. 지금 현재 진행형은 아니잖아요.
네.
Must be staying up 이건 아니잖아.
네.
우리 선생님이 말했죠. 현재형으로 하면은 어떻게 된다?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현재형. 어? 뭐라고? 뭐라 했죠? 아니, 뭐 맞는 것 같은데.
제 말 안 했는데요.
누가 말했지?
앨리스요.
아, 뭐라 했죠? 그렇지. 불변의 법칙. 습관. 항상 그렇게 깨 있는 게 틀림없다고. 왜냐? 얘는 날마다 이게 다크서클이 장난 아니고 수업 시간에 자고 졸고 그러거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현재형 쓰면 불변의 법칙. 계속 습관. 난 아침 먹는다. 이거 맨날 얘기했잖아요. 언제 아침 먹는 거야? I eat breakfast. 언제 먹는 거야?
네.
왜요?
아침마다. 그지? 그래서 현재형 쓰면은 불변의 법칙과 계속적인 습관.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과거 얘기하는 거죠. 그는 틀림없이 깨 있었을 것이다. 틀림없다. 지금 보니까 존다. 자꾸 자고. 그걸 보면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조동사 have pp 그게 있습니다.
네.
어.